남에서 북으로 치천은 섬진강을 향해 달려갑니다. 치천이 앞마당을 지나고 무직산 자락이 병풍처럼 펼쳐진 곳. 산자락 따라 지붕들이 둥글게 반원을 그리듯 펼쳐집니다. 순창군 구림면 치천마을입니다. 마을로 향하는 다리 앞에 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강변의 울창한 숲입니다. 아름드리 느티나무가 무려 열한 그루. 치천마을의 상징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의 마을 가이드 조택정 어르신께 설명을 좀 들어봐야겠죠.
우리 시조, 조가들 우리 시조가 예, 터잡으면서 심었다 이렇게 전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 육백 한 몇십 년 됐을 거예요.
마을의 탄생과 함께 심어진 느티나무. 구백 년의 긴 세월 동안 자리를 지켰으니 치천마을의 살아있는 역사인 셈이죠. 마을 주민들의 여름 쉼터이자 일대에서도 찾아오는 순창의 명소랍니다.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이 쉼터라고 볼 수 있어. 사람들이 더우고 그러면은 나와서 여기, 여기서 쉬고 그런, 그런 장소죠. 어렸을 때는 여기서 놀고 우리가.
그제 여기 와서 놀았지. 통 회관이 그때는 있을까? 그게 정자남태 와서 한 번이나 놀면 요리 나와서 놀았지. 많이는 못 오지 이러고 살란 게.
숲 가운데에는 마을 모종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요 물이 지금 이 동네 앞에서 거꾸로 가잖아, 북으로. 그런다고 치천이지, 치천. 거꾸로 치자, 내천자.
구림면 운북리에서 발원하여 남으로 흐르던 치천은 북으로 방향을 꺾어 섬진강으로 향합니다. 그래서 마을의 옛 이름은 치내였다고 하는데요.
회관을 중심으로 왼쪽이 백간몰, 오른쪽이 암몰 그렇게 부르고 있죠. 이제 골짜기는 서당골은 이제 부르기 서당골은 암, 백간몰, 밤뒷골은 암몰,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좀 쉽죠.
마을 가운데 솟은 산을 경계로 북쪽은 실제로 동네 아이들이 모여 글을 배우던 서당골, 남쪽은 율북리로 넘어가는 고개가 있던 밤디로 불렸답니다.
아이들의 글 읽는 소리 낭랑하던 서당골에는 치천마을에 또 다른 자랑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숙종 때 만들어진 효자비인데요.
이 양반 선친이 가서 전사를 하셨어. 금산전투에 가서요. 임진란 때 아홉 살 먹은 양반이 아버지 찾으러 말을 타고 거기까지 찾아 아버지를 찾으러 간다고 가셨어. 그 석장을 열어놓고 말 등거리에다 인져놓고 불러는 게 있어. 그래갖고 오시, 오실, 오실라면서 거기서 아버지 아버지 부르면서 계속 통곡을 하고 책장문을 닫아갖고 여기로 오신 뒤 가실 적에는 땀 한 방울이 없을 때인데 말이 오실 때는 땀으로 목욕으로 갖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국가에서 알고 이 효자문을 하사해 갖고 여기다 지었어요.
임진왜란 당시 의병을 모아 왜적에 맞선 절사 조유관 선생은 순창의 자랑스런 역사. 나라에 대한 충을 다한 아버지를 따라 효를 다한 아들은 또 마을의 자랑입니다. 골목 어귀를 돌면 역사의 한 장과 마주합니다. 지키고 가꾸는 이들이 있어 그 시절의 자취가 지워지지 않은 것이겠죠. 그리고 풍요로운 내일을 위해 부지런히 터전을 일굽니다.
아, 논에 지금 병해충 있나 지금 봤어요. 어? 장마에 저 영향도 많고 올해는 이상하게 이렇게 병해충이 많네요.
그래도 긴 비를 이기고 어느덧 결실의 기미가 선명합니다. 씨 뿌리며 봄을 보내고 힘겹게 여름을 이겨낸 만큼 풍요로운 가을이길 바라여 봅니다. 동네 구경 잘하고 마을회관을 찾았습니다. 농사일에 허리 펼 여가 없는 여름이지만 마을 기록을 남긴다니 시간을 쪼개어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다들 장롱 깊숙이 잠들어 있던 추억 한 장씩 챙겨오셨는데요. 여러 물길이 모여 거대한 강줄기를 이루듯 저마다의 추억이 모여서 마을의 기록이 되고 순창의 역사가 됩니다.
잔치집에 놀러 와갖고 놀러 와갖고 여기 뒷동산에 가서 우리 기념으로 한 번씩 찍자고 해갖고 찍었어. 뒷동산이 참 좋았지. 이렇게 대나무도 그렇게 없고 제가 환원이 아주 그거가 좋았어요. 아, 애기들도 거기서 이디 쓸매도 타고 이디. <laughs>
부녀의 사진인데 육십 년대 그 스마일 부녀에서 그 목단밥 작업하면서 찍은 것 같아요. 목단 작약, 옛날에는 약국을 많이 심어가지고 한약으로 많이 제, 제조해서 다 먹었어요.
옛사람들이 그러했듯 소박한 소원을 나뭇가지에 걸어봅니다.
정책적으로 좀 정부가 잘해갖고 농촌이 이렇게 피폐화되고 없어지는 것보다는 어, 귀농하는 사람들라도 좀 많이 와서 좀 그 애기들 울음소리도 나고.
마을에는 뭐 서로 우애하고 잘 사는 마을이 됐으면 좋지 뭐 다른 건 더 바랄 게 없죠.
앞으로 바라는 게 있다면 젊은 양반들이 우리 마을에 더 와서 좋은 마을로 활성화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마을과 나무와 함께 다시 천년을 푸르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치천마을이었습니다.